어허, 입구에서 배를 찾아보마. 예.
살아있는 새우다리요,
입구에서 배를 찾아보라. 예.
할아버지 오늘 뭐 사러 왔는데요?
네?
응? 뭐 사러 왔어요?
다, 이미 다 사버렸어.
아, 어떡해.
샀는데, 예, 어떻게.
어떡해.
또 나만 있는 게 아니, 손님이.
다음 주에 와요. 다음 주에
예, 다음 주, 어, 오라는 데가 너무 많아.
오빠 팬들이잖아. 오빠 팬들.
아, 그렇죠.
괜찮지. 살아있는 새우 좀 만드세요. 그래도 뭐 이렇게 많이 저기 하지 않아.